대부분 강아지, 고양이들은 오 개월 내지 칠 개월령쯤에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됩니다. 그때 간단한 혈액검사나 엑스레이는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진짜 의미 있는 건강검진은 언제부터일까요? 정답은 중성화 수술 일 년 후입니다. 즉 생후 일 년 육 개월령 무렵부터 시작해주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. 첫 건강검진에서는 다음 항목들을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항체가 검사. 항체 검사는 어렸을 때 접종한 백신 효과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검사입니다. 이 항체 검사를 반드시 해보셔야 불필요한 접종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심장사상충 키트 검사입니다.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꾸준히 먹고 있다고 하더라도 심장사상충이라는 기생충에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반드시 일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할 때 함께 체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게 보통 얘기하는 건강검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간 수치, 콩팥 수치, 단백질 수치, 혈당 수치, 빈혈 수치 이런 기본 혈액 검사들을 포함하고 초음파와 엑스레이 같은 영상 검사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건강검진할 때 구강검진도 반드시 빼먹으시면 안 됩니다. 나중에 이빨을 뽑아야 한다 라는 얘기가 나오기 전에 미리 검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